너무 적지 않아?
너무 멀리 가 있어.
이렇게 해.
오늘은 설이 친구 하린이가 놀러 와가지고 같이 <laughs> 철판 아이스크림을 하는데 철판 아이스크림으로 설이 눈에 튀었습니다. 지금 얼굴에. <laughs> 빨리 닦아주세요. 얼굴에 튀어가지고. 그래 세 명이서 설이랑 로이랑 하린이랑 세 명이서 앉아서 철판 아이스크림을 만들고 있습니다. 자, 리니가 잘 만드는지 한번 볼게요.
우리 리니 선수 잘하고 있습니다.
짝짝 펴야 되는데?
어, 어, 서리 선수도, 어, 서리 선수도 조금 되는데요?
됐어, 이제 됐어. 짝짝 펴야 돼. 그럼 펴야 돼, 이제 펴야 돼. 니니 이제 많이 녹아가지고 바로 펴갖고 좀 굳혀야 돼.
어, 이제는, 어, 조금 굳힌 다음.
어, 좀 굳혀놔야 돼. 그 좀 굳게 해야 돼. 너무 많이 녹, 녹은 것 같다.
이제 녹아서 안 되는 것 같지 않아?
아니, 얘는 이제 꺼낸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또 로이는 이제 좀 이따가 바로 또 밀어야 될 것 같아.
되긴 한데.
더 얇게 펴고, 더 얇게 펴고, 서리도 됐고, 이제 밀면 되겠다, 서리는.
와, 슬러시처럼 된다. 막 입으로 막 홀타 먹고 해서 <laughs> 다른 사람을 주지는 못하겠다.
음, 됐다.
어? 묻었네.
음. 자, 니는 그거 딱 더 그래갖고 가만히 놔둬야 돼.
아빠가
어, 이게 좀 빈 공간 좀 이걸로 메꾸고, 메우고, 어, 메우고, 어, 메우고.
어, 이건 안 된다. 이건 실패. 이것도 실패.
어, 실패야 너는? 왜 그렇지?
이거 봐, 이렇게 말렸.
그렇네, 안 말렸네. 서리 언니, 자, 서리, 문서리 씨 한번 해보세요, 이제. 실패인가 성공인가? 니는 좀 더 있어야 돼. 응, 가만히 놔둬야 돼, 이제. 어, 가만히 놔둬야 돼.
음, 여기는.
어, 그게 좀 메우고 가만히 놔둬야 돼. 있는 걸로. 어, 이제 많이 녹아가지고 얼음이 한참 올려가지고 밀어야 돼.
왜 이건 안- 거의 안 먹었네.
나도 먹을 거야.
어.
자, 서리 선수 밉니다. 아, 깨지면서 밀립니다. 한 번 더.
너무 많이 했. 오, 됩니다.
아, 밀립니다, 밀립니다. 아, 조금 밀렸군요.
또 다시 해보세요.
아, 이제 쫙 밀면 됩니다.
이건 다 또 누가 누가 치우니?
이건 실패.
아,
아,
아니면 이렇게 가는 거야.
아니, 이거 안 갈라도 돼. 그거는 좀 이따가.
어, 해봐.
니니는 한참 있다가 붙여가지고.
리니도 해봐.
에, 이제 그만, 이제 그만, 이제 안, 안 메워져, 이제 안 메워져, 리나. 조금 이따 좀 밀어봐봐, 알겠지?
이게 밀면 될 것 같은데?
저쪽에서부터 한번 밀어봐봐. 어, 밀어봐봐. 오, 된다. 오, 리니 선수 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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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세, 세우면 안 돼. 그냥 밀어야 돼. 쫙 눕혀가지고.
아,
아, 밀거리 밀리면 이쪽에 밀어. 이쪽에. 이쪽, 이쪽에.
어, 어, 너무 많이 굳어졌나 봐.
어, 어, 그쪽에. 아니야, 너무, 아, 됐어.
조금만.
어, 밀린다, 밀린다.
오, 오, 된다.
오, 밀립니다, 밀립니다, 밀립니다.
오, 오, 오,
성공, 성공, 성공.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끝까지 조금 성공.
아, 조금 깨졌다. 그래도 잘했어.
어, 이제 감 잡았습니다. 이제 할 수 있습니다.
이제 감 잡았어?
어, 이제 감 잡았지?
좀 되지? 처음부터는 근데 잘 안 됐어.
어, 니니 선수 감 잡았습니다.
계속하면 요령이 생겨요.
이거
어, 이거 녹은 거 이제 부으면 돼. 그거 담아갖고 녹여가지고 부으면 돼.
리니야, 재밌어?
응.
<laughs> 아,
문로이 선수
너무 조금 보였는데?
너무 조금 부었어.
음.
잠깐만.
오, 너무 많이 부은 거 아니야? 오, 지금 많이 튑니다, 지금.
음.
아, 잠깐만, 손에. 손 씻고.
어, 손 씻고 와.
손에 묻은 건 빨아먹어야지.
아니야, 씻어.
손.
음술이 먹는 거 많은데. 어, 진짜 혓바닥 그걸 먹다니. 지금 그게 다 나오는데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진짜.
아, 진짜. 아, 정말.
그거는 아니잖아.
됐다.
이제 짝짝 패 묵노이.
아니, 이걸 좀
펴야지. 쫙 펴야 되는 거 아니야? 좀 얇게 펴라.
자, 이제 건더기가 됐다, 건더기.
얇게 펴가지고 해.
구멍이 나버렸네.